7, 8년 내에 좌초자산이 된다고 다 전문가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계속 토건업자의 이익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주민의 의견을 무시하고 계속 대형 가스발전소, 석탄발전소 짓지는 않겠죠. 지금 짓고 있는 거 있지만 가스발전소를 곳곳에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역 주민들과 사전에 충분한 협의한 후에 짓든지 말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시골에 사는 주민은 사람이 아닙니까, 여러분? 소형 원자력 발전소 좋다 그러면 서울에다 지으면 되지 왜 서울에 짓지 않고 맨날 지방에 농촌에 어촌에 지으려고 하는 겁니까? 그게 그렇게 좋다면 도시에다 지어야죠. 그래서 우리 경남기후위기 비상행동을 비롯해서 화석연료를 퇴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든 시민단체와 지역 주민과 힘을 합쳐서 앞으로 LNG 발전소는 지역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남부발전 이렇게 어마어마한 빌딩에 지금 전기 많이 쓰고 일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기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두고 보십시오. 우리가 꼭 막아낼 겁니다. 감사합니다.